빨리 뿌려 넣어! 어이, 그래. 그것 때문에 넣는 거야. 반대, 그거 반대, 반대, 반대. 맞춰도 돼. 야, 왜 고민해? 야, 여기서 가면서 뭘 할지 생각을 하면서 가야지. 그거 빨라야 된다고 그랬잖아, 너. 가진 게 많은데 그걸 빨리 안 해. 내려봐! 에휴, 농사 때려야지. 가자! 아이, 종우 또 생각 안 했네! 주변 보고 생각했으면 난 잡았겠다! 느려, 느려, 느려! 느려! 태민이 뭐해? Good 패스. 아유. 어, 이태민! 야, 야, 이현진! 이태민, 너 준비시킨다, 야, 여기! 나가, 나가면 돼, 나가, 에이. 반대, 오른발이다. 오른발. 또, 그 다음, 헤이! 아, 어디로 가야 킥 때릴 수 있어, 아저씨! 어디로 가야 킥 때릴 수 있어! 그래, 이렇게 가야 때리지! 킥 때릴 게 아니라 필수하려고 그런 거잖아, 이거! 빨리 벌려, 빨리 벌려! 빨리 벌려, 양쪽! 가운데 빨리 가고! 도균! 그래! 가운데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후진!
그렇지! 아이고, 이 패스가 살아야 되는데, 종우야.
가져가. 고개 들어. 천천히 해. 서다 가다. 서다 가다.
판단!
서다 가다. 너가 해.
고민해, 니가, 니가 미리 생각해. 그래! 그 다음 또, 반대로 갈게! 판단해! 오케이!
굿패스.
반대, 반대, 반대! 태민! 태민! 아이고, 야! 야, 거기서 모든 걸 쏟아야지, 집중해서. 그렇지! 도균이 그것 때문에 왔다, 내가.
이거다. 이거다.
Good, good. 태민아! 야, 나 돌진하면 안 보여, 너.
드림, 드림!
뺄 거야, 그럼.
드림아 또 위에서 해, 위에서 해. 계속 짧잖아. 아이고, 넘기면 어떡하냐.
오케이! 태민 옆에서!
동호.
오케이. 안수, 컨트롤 얘기해. 도비, 대균아, 거기 아니야, 거기.
건우야!
그렇지, 독일 잘 들 것 같아. 마무리해봐!
디딤발 잘 놓기. 웹!
도균 옆에! 도균 못하게 해야 돼, 이거. 그렇지. 도균아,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생각, 바뀌기 전에 생각. 그래, 그래. 태민아, 크게! 너 뺏기면 안 돼! 거기서!
오이.
컨트롤! 그렇지! 오케이! 컨트롤 good!
도균아, 자꾸 킥이 넘어가. 킥이 넘어간다고 넘어가면 안 되지. 네가 더 뒤에서 내려서. 그냥 해? 도균아, 볼 봐라! 이 몇 분 지났어? 아, 안 눌렀다. 입구에서 안 눌렀어. 저도 입구에서 안 눌렀어.
지금 사 분 지났어요, 사 분. 네.
삼 분 있다가, 야, 승주야, 삼 분 있다 사이드 들어가자, 태민 자리.
빠졌어.
그래, 그럼 쭉! 쭉! 그렇지! 태민이 마무리해야 돼! 빨리 가, 호준이, 세컨! 세컨! 호준아, 세컨! 호준아! 이 세컨이 느리면 안 돼! 이 세컨이 항상 느려, 니가. 알았어?
됐어. 효림이 가.
다리 벌려! 백! 백!
꺾어! 꺾어!
그렇지! 야요, 이거 빠져야 되는데.
도균이 뒤! 도균이 뒤! 그렇지! 그렇지! 잘 움직였어. 스피드까지. 움직임 잘 나가.
영석이 good!
도균아! 머리 잘했어. 잘 움직였어.
도균아, 도균아! 내가 너한테 역할 준 거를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 깨질 때 뿌리는 거 아주 잘하고 있어.
아, 좀. 이거는 원 뒤에 뒤에 온다, 들어온다.
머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어, 이거 너무 너무. 얘 몸이 빠졌다.
저기 볼 있어요, 선생님. 종호, 종호. 도균아 앞으로 가.
종호야 너.
도균아 앞으로 가. 도균아 앞으로 가.
건우야 가지마, 건우야 가지마, 건우야 가지마. 거기 있어, 건우, 건우 올 거야.
아이, 도균아.
이거 이거.
무작정 내려면 안 되는데, 도균.
빨리 벌려, 종호야. 그렇지, 효림아 만들어. 거기 호준아, 호준아, 호준아. 그렇지. 아이, 나이스. 호준이가 판단이. 퍼펙트. 준비하라고 할걸? 서빈아, 도균이 자리 들어갈 거야.
도균아.
도기야, 도기야, 에이, 빵, 알았어? 올라가면서가 아니라.
아, 됐어, 종호야, 종호야, 좀만 더 오른쪽. 좀만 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도균!
이거, 이거.
오, 너 찍지? 잘했어.
도균아.
한 명만 뒤에 커버. 아이, 센스 good.
도균아, 이거라는 거야. 네가 앞으로 가고 효림이 준비하면 종호한테 하라고.
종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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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거기 생각하고 있어야 돼.
어? 너가 앞으로 가고 종호한테 찬스 나잖아. 그거 하라고. 그거 하라고 앞으로 가라. 종호, 종호 출발, 종호 출발, 종호 출발.
건우야! 누가 돌 거야, 이거?
하나 내려야 돼, 도균아, 이거 봐. 뺏기면 안 돼. 왼발, 디디발 잘라. 그렇지. 도균, 지금 위험해. 너도 너도 올라와 있고 효림이도 올라와 있으면 어떡해. 너가 수비적인데. 맞지?
야, 야, 어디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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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주야! 승주야! 서민아, 도균이랑 바꿔, 너도. 니네 다시 기회 줬어. 볼 거야, 가운데 가서 바꿔, 얘.
서빈아.
더 벌, 더 도망가!
효림이한테 가서 이거 너무 공격적으로 하면 안 된다고.
효림아! 더 도망가서 얻었어야 돼! 그렇지! 도균이 나이스다! 잘라봐! 에이, 빨리!
야!
야, 도균아 나와. 태민이 형.
태민이 도균이 나와! 저 효림아, 네 역할이 이제 도균이 역할! 건우, 종호야! 종호야! 지금 자신감 많이 찾아!
도균 good.
서빈이랑 자꾸 바꿔!
혜민아 슈팅 많이 때리지. 잘했어.
네, 선생님 이게 오, 칠 분 남겨놓고 넣어줘. 아니 지금 몇 분 지났죠?
지금 구 분 지났어요.
구 분, 구 분 지났죠?
네, 구 분. 네.
이거, 이거. 아, 효림이가 내려야 된다니까.
야, 야, 역할 내가 얘기했는데 이거 역할 임무 야, 자기 여, 자리에서 역할을 잘해야지. 어, 빨리 효림이 서빈이 빨리 바뀌어야지 이거.
효림아!
효림아 이제 뿌리는 역할이야 도균이처럼. 알았어, 미리 보고 있어야 돼.
출발.
정우 준비해. 정우야 준비해. 어진이도 준비해.
오케이. 대각 가는 거 종호야 말해봐.
오버랩!
그럼 여기 효림이!
오버 오버랩 아니야 이거는 네가 생각 안 해. 야 여기서 이 오버랩 돌아가는 거리가 될까? 이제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봐 너.
차라리 잡고 가지.
네가 잡아서 주면 차라리 될 수도 있어.
효림아 오버랩 가는 거 생각 못했지?
네가 판단이 잘못된 거야 이거는.
오버랩 가는 거 생각했어야 돼. 오케이, 알겠어. 미안, 미안. 어?
영서 영서가!
바디 포지션 아니야. 그렇게 가면 안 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나가 나가 종호 나가! 종호 나가!
어...
아 이거를 갖고 돌아야지.
코너킥이다. 오.
서빈아 어디 써야 될까? 그냥 무조건 때려야 돼. 야! 내가 드리블
건우 고개! 그렇지. 안 나가. 오케이. 안 나가. 지렸다, 이거.
코너 코너! 지영석! 내가 여기서 드리블 칠 것 같았어. 치면 안 되는 타이밍인데!
오 분 남기고, 오 분 남기고, 오 분 남기고.
어, 십팔 번. 얘 못 돌아야 돼. 얘 못 돌아야 돼.
그렇지. 그 다음 서민 빨리!
그렇지.
헤이! 헤이!
호주. 효림!
그렇!
효림!
빨리 뿌려! 네가 뿌리는 게 아니야! 효림이가 뿌려야지! 아이!
됐어. 서빈.
서빈아 뭐하냐? 접근 안 하냐? 서빈! 서빈! 출발!
서빈이 사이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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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가!
빨리 가! 거기서 해봐! 네가 해봐! 괜찮으니까 해봐!
서빈아, 한 박자! 한 박자!
호준아, 네가 뿌릴 게 아니라 여기서 효림이가 해서 뿌려야지. 안 걸리지 각이.
그냥 가! 그냥 가고 달라고 말해야지.
어? 야! 거기서 이겨내지 못하면 비는 거야. 꺾어서 오른발로 때려야지.
위에서 하자, 위에서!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그 다음 서빈이 빨리 말해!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당겨라! 그 다음. 그렇지! 또! 오케이, 또! 아!
아,
호준아, 조금만 집중! 잘했어, 잘했어!
머리. 그렇지.
야! 야, 지영석! 말 안 할 거야? 말!
서빈아, 여기 십팔, 십팔, 십팔.
야, 효림이랑 바꿔. 그리고 너는 저 골키퍼 바꾸고.
지금 칠 분.
야, 너, 너 들어가. 효림이 나오라 그래. 서빈이랑, 서빈이랑 종호랑 미드필더 보라 그래. 종호 내려서 하라 그래.
그럼 제가 왼쪽.
어.
뺏으면 돼, 뺏으면 돼. 가자, 가자.
아, 이겨내서. 빨리 벌려, 서빈!
서빈 출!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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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금 너무 급했다.
이거 봐. 너무 괜찮다.
예, 안 들어. 니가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마무리해도 돼!
프리다, 프리다, 프리다.
빨리! 빨리! 왜 너무 가야지? 왜 거기서 계속 고민하고 속도를 줄여?
효림이 나.
야, 종호야, 서빈아, 니네 둘이 미드필더.
서빈아, 코어쳐가 나가고 있잖아, 그지? 괜찮아, 해봐.
왜 고민을 해, 거기서? 자신 없어갖고. 야, 서빈아! 여기서 보는 것보다 네가 넣는 게 더 좋은 상황이잖아. 그걸 판단해야지.
정우야.
침착, 침착, 침착! 레프리, 저희 골키퍼 교체할게요, 선생님.
선생님, 저희
선생님, 골키퍼 좀 교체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태민아, 센터백 한 번만.
어진아, 어진아, 십이, 십이, 십이.
바꿔 지금 바꿔. 건우랑.
올려. 서빈이 잡혀서.
볼 수 있지? 볼 수 있지? 봐봐. 마무리 해봐, 네가.
아니, 킥 길어?
나
왜, 왜?
건우야, 아예 쳐줘야 돼! 아예 쳐줘야 돼, 그냥! 앞으로 나가, 승주야! 호준 나가! 머리, 서빈! 튀기면 안 돼! 바보야, 아유. 건우야! 빨리 가야 돼, 태민아, 빨리 가야 돼.
그렇지.
해봐, 쳐봐! 속도 붙여봐!
어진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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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속도 붙여봐! 그냥 대놓고 쳐! 대놓고 쳐, 그래.
그렇지.
안으로.
서빈. 종호, 종호, 종호!
서빈아, 야, 호준아, 빨리 와! 빨리, 그래, cutback! Cutback!
호준.
Cutback!
아, 때려.
어, 완장해줘, 얘 오늘. 뭐라 그래서 와, 빨리 와서 완장해야 된다고. 야, 어디나 네가 cutback을 쳐다봐서 골키퍼가 어떻게 했어? 이렇게 갔잖아. 그러면 구석에 넣어도 되겠네. 그지? 두 가지를 늘 생각해야 돼, 어진아. 다 들어가려고. 굿슛!
짧다, 짧다, 짧다. 종호 바짝, 바짝. 그렇지.
어비 마무리해봐. 밀어, 밀고 나가면서 해봐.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빨리 가. 골, 골이야. 골, 골! 골이야.
승리 다음 게임.
어. 수건으로 물기 좀 닦아, 머리.
빨리 뿌려야 돼! 그래, 그 다음.
그렇지. 어이,
호준아, 너 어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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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
급해.
그래, 그렇게 하면 되잖아! 판단! 네가 판단!
오, 잠깐, 잠깐, 잠깐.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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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진아, 너무 잘 움직였어. 잘했어.
봐봐, 야, 여기서 왜 소소히 나오면서 해야지. 그러니까 좋은 패스 나오잖아, 그지? 말했어?
또 위에서 할까? 한 명씩 킥 나오게.
호준아, 미리 주변 살펴서 잡을지 뭐 할지 판단 좀 해봐.
이거, 이거. 그렇지. 또.
온다, 둘, 셋 온다, 셋. 셋 온다, 셋. 그래. 그 다음 또, 호준아, 여기! 서민이 왔다, 서민이 왔다. 그 다음 또, 오케이. 줘야 돼! 그 다음, 오케이! 또! 크로스! 아, 승주야, 뒤에서 예측하고 있어라.
정우야! 정우야! 정우야, 좀만 올리자. 옳지.
준비. 네가 올려! 에! 어진이! 어진아, 뒤에 있다가 훅 앞으로 가. 아, 뒤에 있다가, 있다가. 에! 훅 앞으로! 그렇지, 어진! 그래, 아이고. 데빌 때려봐! 호준아, 승주야, 너 뭐 할 거야? 어진 이 대일. 아, 이 대일을 얘한테 멀어지게 주냐.
아우. 가우리.
어?
나이스 패스.
나 준 거야? 선생님 준 거야?